이십삼 번. 두 점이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 되도록. 자, 이 문제는 중요 표시. 지금까지 나온 문제들 중에 난이도는 오늘 푼 것 중에 제일 높고요. 다른 어떤 문제보다도 이 문제가 시험에 나올 가능성은 좀 더 더 높고, 그래서 중요하다 얘들아. 이거 잘 봐줘. 이 문제만큼만은 그림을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선택해. X축, Y축 그려야 될까? 없어도 괜찮을까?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그냥 판단, 느낌 어떻게 해줄까? X, Y축이 필요한 문제야? 절대적으로 의미가 있어? 아니면은 없어도 괜찮아?
없어
예, 없어도 괜찮은 문제가 맞습니다. 그래서 안 그리고요. 그냥 찍을게. 그래서 지금 두 점 있지? 요 A점, B점 막 찍습니다. 영, 마이너스 일, B점 이, 일. 말이 안 돼. 그치? 어떻게 B가 오른쪽 아래에 있어. 그러니까 무시해도 괜찮은 문제다 이거야. 자, 여기서 직선에 대해서 대칭이다 그랬었지? 이걸 일단 그림으로 나타내는 거야. 이 직선에 대해서 저 노란색 두 점이 서로 대칭이 되어야 돼. 그러면은 그림으로 그리면은 일단 한 요런 느낌? 요런 느낌이어야 돼. 요게 지금 요 직선 y는 ax 플러스 b인 거야. 그럼 여기에 이제 숨어있는 수학적인 개념을 찾아오셔야 돼요. 자, 결론부터 얘기하자. 결국에 이 직선의 이름을 우리가 그동안에 배웠던 평면좌표랑 직방에서 원방에서 배웠던 또 다른 개념 유형으로 연결하셔야 돼. 다섯 글자.
수직이
그렇지. 얘는 수직 이등분. 그지? 여섯 글자가 되겠네? 선이 돼야 돼. 그치? 뭐가 수직이냐, 뭐가 수직이냐 했을 때 요 에이비 있지? 그래서 정확히 쓰면은 선분 에이비. 그치? 선분 에이비에, 선분 에이비에 수직으로 만납니다. 수직으로 만나고요. 그 다음에 뭐 했다고요? 이등분을 시켰어요. 딱 요 문제인 거야. 그러니까 이미 너희가 중간고사 때, 아, 기말고사 때 했던 거야. 수직 이등분선을 했던 거야. 다만 대칭이 된다는 말을 썼기 때문에 대칭이동 편에 있을 뿐인 거야. 새로울 건 없어. 자, 이거 식 두 개 나와야 돼. 왜? 모르는 알파벳 여기 넣었으니까 에이비 두 개잖아. 그래서 첫 번째 일 단계. 여기 색깔별로 했던 대로 수직. 수직이니까 뭐 해야 돼, 얘들아? 기울기 두 개 곱한 거 얼마?
마이너스
아, 그렇지. 마이너스 일. 그래서 주황색은 기울기가 얼마예요?
A
A야.
그 다음에 요 선분 에이비, 요 기울기 만들 수 있지?
네.
자, x 얼마 이 될 때 y 얼마 어, 플러스 이네. 이거 그림이 좌표가 무시당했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이론적으로 머릿속에서 드는 그 감을 갖고 그냥 오시면 돼. 어쨌든 x가 이 커질 때 y도 이 커진 거 맞죠? 그래서 얘 기울기 뭐라 불러?
일.
어, 얘 기울기 일이지. 그래서 일을 곱했을 때 마이너스 a 나왔네. a 마이, 마 일이야 이거. 자, 두 번째 이제 이등분. 이등분 얘기란 말은 뭐야? 자, 요점. 요점 우리 보통 알파벳 뭘로 쓰는 게 좋을까? 아, 이게 또 습관이 됐지. M. M이 무슨 점이야, 얘들아? 중점이야, 중점. 그래서 얘는 에이비의 중점이 돼야 돼. 왜? 그래야 이등분 개념을 갖다 쓸 수 있지. 자, 그래서 어, M 몇 콤마 몇이니? 이분의 영 플러스 이 콤마 이분의 마일 플러스 일. 뭐야 이거? 일 콤마 영이 되시겠다. 자, 이 점이 지금 누구 위에 있다는 걸 확인해 주셔야 돼?
십사.
응, 이 직선 위에 있습니다. 자, 위에 있으면 무조건 뭐 하는 거야?
네.
대입 하셔서 A값, B값에 대한 식 하나 또 만들어 주시면 돼요. 자, 이 문제는 지금까지 푼 오늘 내용 중에선 제일 중요하다 얘들아. 수직이등분선의 다른 표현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